뭐고 이 벌새끼가 와 우리 개를 공격하노. 이 벌 뭐고 이거. 뭉치에 개팔상팔. 뭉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하네스 벗고 하네스 벗고. 알았어, 가고 싶은 거 알았어.
바로 가나?
바로 가지.
와, 정신 맘대로 없네 그냥.
뒤도 안 돌아보고 간다.
뭉치자.
물 만났다, 물 만났어. 뭉치, 마음을 가다듬고, 자, 아무것도 없는 깜깜한 우주를 생각해봐. 우리는 작은 먼지다, 우주 속의 먼지다. 심호흡을 하면서 쉬, 쉬, 그래, 이렇게 쉬는 거야. 어, 쉴 줄도 알아야지. 쉬. 금방 여기 있던 거 어디 갔어? 언제 또 저가 있어 저거? 어? 뭉치야, 좀 쉬어. 너 죽어. 그래, 이제 그만해. 진짜 그만해. 아빠 썩낸다. 아빠 썩내 무섭다. 아니 계속 발 니한테 간다 이거. <laughs> 앉아. 가만히 있었다. 저 뭐고 저거. 한장한다 한장이 진짜. 저 새끼 저거 씨, 물 아끼가 씨인가 아이가 저거. 뭉치 맞나? 어, 니 아끼제? 어, 저 씨, 물 태자기가 씨가지고 저거 귀신 잡는 해병대 아이가 니.
졌다.
<laughs> 어? 저 개, 물 아끼는 물 아끼는 못 잡는가 봐. 아이고 씨, 진짜 저 어찌하노 저거를. 뭉치야, 이제 진짜 그만해. 니 기 다친다. 일로 와.
뭉치야, 니도 이제 그만해라.
아, 또 개가
어, 떨어진다. 뭉치야, 니, 니, 야, 뭉치야, 니 떨어진다.
개가 개가 떨어지노. 니 뭐하니 뭉치야. 아, 정말 너 진짜 앉아. 가만히 있어. 좀 가만히 있어. 내 닮아가지고 씨, 그, 그 뭐고 에이디에이치가. 아, 그래 몰라 씨.
에이디에이치아이 아닌데?
아무튼 이 새끼 임마 내 닮아서 삶이 학생 기록부에 씨 산만해서 도저히 집중을 하지 못하고, 하지만 심성은 착하여. <laughs> 이런 거다 이런 거. 가만히 있어. 뭉치 일로 와. 안 되겠다 이 새끼 이거 악기 봉인이다. 물악기 이거 계속 긁어서 씨, 또 이게 좀 걸린다고 이 자식아. 이 줄이 꼬이노. 아이씨, 내한테는 뭐 바보 악기가 붙었다.
아야, 아야, 아야.
바보 악기가 붙었다 아빠한테는. 니 좀 봉인해. 자, 내 불교다. <laughs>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. 니는 봉인 좀 해. 엎드려 쉬어. 어.
쉬어하면 쉬나?
안 쉬지. <laughs>
<laughs> 뭐야?
뭐고 이 벌새끼가 와 우리 개를 공격하노. 이 벌 뭐고 이거. 아빠 쫓아줄게. 가 임마. 벌이 공격해도 가만히 있노. 니는 개야 눈깔이 들어가잖아 이 벌새끼가. 야, 가. 우리 개한테 가. 우리한테 개한테서 가. 뭐라고?
진짜 벌벌 떨리네 진짜. 가, 우리 개한테서 가. 뭉치야, 아빠 니를 쫓는 게 아니야. 벌을 쫓는 거야 지금. 니한테 단내가 나나 개야. <laughs> 우리 개한테 왜 그래요? 아빠 오면 또 쫓아줄게. 알았지? 뭉치야. 아, 아니다 이거. 아빠도 <laughs> 아빠도 이거 입문하려다가, 음, 아빠 지금 주디에서 와, 씨, 화장실 그 아빠 니 절대 안 죽긴데 냄새만 안 맡아봐라.
뭉치야, 그건 아니다.
아빠가 먹긴 먹을 건데 와, 니 진짜 완전 욕할걸.
아, 그건 아니다, 근데.
어, 야, 와 먹을라 너.
냄새를 먼저 맡는데, 근데.
야, 회도 안 먹어.
진짜?
근데 왜 이걸 먹을라 하지?
어, 어.
이상할 낀데.
<laughs> 아니, 근데 왜 먹을라 하지? <laughs> 아, 독할 건데.
아빠 이거 첫 입 먹고 욕했는데 니 왜 먹어? 한번 줘볼까?
진짜 어떻게 먹었지?
아니,
왜, 아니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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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왜 두 개나 넣어?
하나만 줘라.
아니 하나는 내가 쌌지.
그 니 물라고? 그 뭉치가 빨았는데.
이 네모야.
바로 뱉어.
바로 뱉었나?
바로 뱉어.
<laughs>
야, 그래, 씨, 내가 못 먹는다 했잖아.
아니, 니가, 니가 지금 먹, 들고 있는 거.
어? 어.
뭉치가 할
그 뭉치 핥았는데?
괜찮다.
어, 아니 다시 또 좀
어.
나 얘랑 수저도 같이 쓰는데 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다시 다시 또 또.
싸서 줘라.
싸서?
니도 그냥 먹으면 그렇잖아.
고, 고기랑 같이 사줘.
그래.
아, 삼합으로.
삼합.
아 근데 이 소금 좀 넣었다.
오케이. 아, 소금 좀 넣어도 된다.
아니, 니도 그래. 그냥 먹으면 독하잖아.
아, 근데 김치는 좀 아닌 것 같고.
음, 김치는 좀 아예.
그래, 김치는 아니지. 아니, 그럼 그 고기는 니가 한번 빨아라.
그럼 수박.
아,
홍어만 나왔는데.
<laughs> 홍어만 뱉었다.
홍어만 나왔는데.
아, 왜 먹는다 난리 쳤어.
홍어만 먹.
야, 씨.
깻잎이랑 홍어만 나왔어.
홍어만 먹.
오오오.
야, 아빠 딱 봐봐. 아빠 지금, 아, 이거, 아, 큰일 났다.
괜찮아.
이제 와이프랑 이제 뽀뽀도 못 하는 기가.
어, 음.
이제 못한다고? 나는 이미 못하는데. <laughs>
안 했던 적이 언제였더라?
아빠 먹으니까는 딱 이래 먹는 기라, 이렇게. 아, 내 봤을 때.
김치 너무 많은 거야?
와.
아니, 조금만 넣어갖고는 안 되겠더라.
오,
음, 이거는
괜찮아?
진짜 이게 고기 <laughs> 겉겉한.
<laughs>
맛 괜찮진 않은데.
내는 많이 취했을 때 도전한 게. 지금은 안 되겠다.
근데 이게 뭐, 음. 아니, 그냥 이거만 먹어. 우와.
아니 와, 뭉치 진짜 그 홍어만 딱 안 먹네.
음.
와, 근데 아니 그걸 골라내더라.
지도 안 해. 와. 쌈 싸주겠다, 기다리라.
자, 쌈장. 알지?
아니 저게 다 씻는 거가
야, 안 죽는다. 어, 원래 쌈은 이리 먹는 기다.
뭔데? 안 씻어주나?
씻었다, 이거.
방금 씻.
고마워요.
야, 이리 하면 이마, 씨, 다 씻긴다. 어, 한 개 딱 하고.
아이,
김치를 너무 많이 다 싶을 정도로 많이 넣어야 된다.
여기 있어.
아니, 쌈장을 좀 더 해주면 안 되나?
아, 아니다.
아이가 지금이가.
쌈장은 어차피 맛이 별로 안
쌈장 맛 없어.
그리 뭐야 되나?
느껴진다.
이게 내 무라고?
어, 어, 먹으면 된다.
음, 괜찮지?
괜찮지? 괜찮지?
해병대 아닙니까?
어, 해병대는 그냥 바로 그냥 상캐라 지금. 아.
해병대 정신이죠.
아, 아, 뭔지. 카드, 이거 뱉어도 되나?
<laughs> 와, 죽겠다 죽겠어. 걔는 어디 갔어 이거? 야, 니 악기 안 쫓아냈어? 저 새끼 아직 테마가 안 됐네 저거.
어, 이건 알탕이네.
귀신 잡는 해병대 아무것도 아니네.
내 어깨 겁나 아프다 지금. 아. 이 곡, 곡사포로 던져야 된다. 돌 던진다 진짜. 와, 이 어깨 이 존나 이리 던져야 이거.
뭉치야, 아빠한테 와서 털지 말라고. 어? 그래서 털고 와. 저리 가서 털고 와. 털어. 그래. 아유 씨. 아, 보러 가자.
너무 행복하다.
아, 아, 우리 딸 볼 생각에
지금 너무 보고 싶다. 빨리 가고 싶다.
눈물이 날라. <laughs> 뭉치도 재밌게 놀았어. 어, 그럼 됐어. 이제 아 보러 가자. 닌, 닌 가서 자면 된다 이거 뭉치야. 좋겠네. <laughs>
좋겠네. 내랑 바꾸자.